상장 외통수. 이해되시나요? 자, 후수 귀마로 응수할게요. 상대분 면상장기였죠? 면상, 후수로 이번엔 면상을 어떻게 깨는가 보여드릴게요. 면파 안착하면은 이분 안궁 안 할 것 같아. 거봐 거봐. 제가 면상 안궁이 빨라야 된다고 항상 강조드리죠. 일단 선장군 치면서 다리 두 개 만들어 놓으세요 해놓고 들어섭니다. 그래야 포가 또 넘어와서 한 차를 쫓지 못하니까. 그럼 마가 나오죠. 이때 상이 나가는 거예요. 쉬울 수 있으니까 차의 자리를 만들어 놔야죠. 밀어. 공략해야지. 올라와 있는 애. 자, 귀상 진출 할까 말까? 자, 귀상 진출합니다. 이러면 또 여기 조례 응수를 띄우든가 이렇게 띄우든가 뭐 해줘야 돼요. 당기면 안 되지. 마 죽으니까. 띄우면은 이렇게 하고 말을 쫓는 거야. 그럼 마가 빠지죠. 미는 거예요. 이래서 면상이 안궁이 빨라야 됩니다. 이건 뭐야? 애누리 없는 장군. 졸 당기면 상마타 차 선수로 걸기. 이해되시죠? 면상이 안궁이 늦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거의 뭐 아작이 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졸 걸어주고 이제 이득 봤으니까 이제 천천히 올라가면 됩니다. 아, 이 면포부터 안착했어야 되는데. 면포 안착해서 상 한번 걸어주기. 살을 우측 살을 닫을 것이고 포가 넘어서 차졸 묶어주기. 어렵지 않죠, 여러분? 되게 간단하지 않습니까? 초반에 한 10수에서 한 15수만 딱 잘 두면은 이 한 판의 대국을 무지하게 유리하게 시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포진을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자, 졸 주세요. 이러면 차가 나와서 졸을 지키겠네요. 아, 그런 수가 있네. 응? 안 지켰어? 왠지 지금 올라올 것 같아. 숨 안 쉬고 장군. 이거 올라올 만한데? 잠깐, 좀만 더 기다려봐. 올라올 것 같으니까. <laughs> 올라올 것 같으니까 좀만 더 기다리기. 안 오시네요. 이건 뭐지? 차포 양빵? 때려. 마포대를 안 하죠. 면을 부셔야죠. 면상이니까. 원장님 급수 유단자시죠? 여기서 그 그림까지 보고 있으면은 그거는 진짜 유단자인데. 얘를 견이라는 수. 양포 주고 뭐 차졸 잡기 정도? 그럼 진짜 유단자야 그거는. 자, 돌아오면은 살을 닫으니까 도와주는 수 같아요.
좋아요. 일단 상을 살리기. 지금 굳이 돌아올 필요 없잖아. 차 가운데 못 오니까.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지금이지. 아니야. 봐봐. 지금 조리차를 지키고 있으니까 상대는 왠지 이렇게 밀면은 이거 당길 것 같아. 왠지 이거 당길 것 같아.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장군. 한 차를 죽이는 수? 상이 슥 나가면은 이 포가 죽으니까 당기겠지? 이때 포가 여길 넘어가면서 이 차를 죽이는 거예요. 잡겠지. 상장 외통수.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이 포를 거는 선행수가 지금 중요하고 분명히 당길 겁니다. 분명히 당기는데 응? 안 당겼어요? 모른 척. 아, 드세요 해놓고 외통수. 넘어갈게요. 자, 양귀마로 원앙마 한 번 더 깰게요. 이 원앙마 두시는 분들 양귀마 이 차 나가는 거 만나면은 처음 만나 이거 경험 없으면은 헤맬 수밖에 없어. 무조건. 무슨 수죠 이건? 정체를 알 수 없는 수네. 아, 양귀마기 때문에 또 당기겠다. 일리 있네요. 매우 일리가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 여기 병 어떻게 합니까? 아니, 양귀상 아니고 이렇게 모아서 이 방어하는 양귀마 상대할 때 이렇게 모아서 두는 분들이 상당히 꽤 많으세요. 근데 보통 귀마장기들이 이렇게 모아서 두는데 원앙마가 이렇게 두진 않거든요. 이러면 지금 여기도 오른쪽 맞았죠? 우측에 한 방 맞은 거예요. 제가 방송 초반에 왜 포진을 여러분들이 배우셔야 되는지, 상대가 잘못 뒀을 때 어떻게 응징하는 거 그거 배우셔야 되는지, 그래서 급탈출 영상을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린 게 다 이런 부분이에요. 자, 이거 때려도 중앙조를 살릴까 말까? 근데 지금 굳이 때릴 필요 없잖아요. 어차피 걸려 있으니까. 설마 이거 지금 안 때리면 궁중마로 와서 상을 지키겠다라는 의미 같은데 제 생각엔 그래요. 상대분이 그런 수읽기를 한 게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이거 허용할게요. 아, 그거 아니네. 그럼 아직 냅둬. 굳이 안 때려.
죽어 있으니까. 이게 바로 심리적으로 팍팍 스트레스를 주는 거예요. 때리고 정리하면은 사람 심리가 아, 여기서 3점 손해 봤으니까 빨리 잘 둬서 3점 역전해야지 이러는데 묶어놓으면은 매우 불쾌할 거란 말이죠. 아, 여기 오는 수가 있네. 그렇게까지 살리신다고요? 일리 있네요. 일리 있어. 와, 일리 있네. 한 칸 피해주고. 결국 양득은 못했는데 괜찮아요. 형태가 이제 뭐 자리 잡지 못했으니까. 어차피 양병이 지금 부동입니다. 손해 안 보려고 하면은 원래 점점 형태 산으로 가는 거예요. 자, 어떻게 공략하는지 잘 보세요. 뭐지? 내 차를 잡는다 뭐 이런 뜻인가요? 자, 이럴 때는 포가 맞겠습니다. 다음 수엔 조를 밀어 전투로 붙이는 거예요. 상위차를 걸었기 때문에 포는 조를 못 잡고 병이 졸 잡을 때 차가 병 잡으면서 무슨 수지? 밀면 이제 포가 잡겠다라는 거네. 냅둬. 궁 내리고 사닫고 안궁. 그냥 냅두면 돼. 이제 살을 닫고요. 포 넘어오면 돼요. 그냥 단순하게. 아, 누구님 이런 외통수 봤구나, 이런 거. 그걸 보셨구나. 이거 냅둬. 양득하세요. 이런 거 양득 줍니다. 간접적인 상밭에 차가 노출인데 잡을 수가 없어요. 단순한 상졸 교환이죠. 아, 이건 애누리 없지. 여기 지금 이제 나중에 이 포장, 이게 차가 포를 잡고 뭐 포장에 차를 죽이는 이런 장면만 조심하면 됩니다. 잘못됐죠. 찬데 그래도. 아, 약간 좀 싱겁네. 아니, 아까 너무 와서 상길이 보신 줄 알았는데. 아, 이건 뭐야. 아, 다 먹어. 상이 안 내려오면 차가 아, 포가 내려오겠죠. <laughs> 좋아, 한 번 더. 양귀마 오늘 특집이다. 좋아, 후수 양귀마로 또 볼게요. 진출. 자, 띄워줍니다. 이게 쓸고 상 나오면 양방에 걸리는데 하나 주지. 안 잡으시네. 면포 한 착.
자, 좋아요. 후수 양귀마, 아니 원앙하고 둘 땐 상관없죠. 진출. 귀마보다는 그래도 원앙마한테는 덜 시달리니까. 자, 변으로 쓰는, 이 변으로 쓸어서 3줄 잡는 전형적인 동네 스타일, 동네 양귀마 장기로 한번 가볼게요. 자, 양상 진출. 전형적인 동네 장기 스타일. 포가병을 예컨대 때릴 수도 있긴 있습니다. 3줄. 이러면 차가 상 달라고 올 수 있어요. 차가 졸 잡으면은 차가 상을 잡으면서 먼저 귀마를 선수로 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상 달라고 올 수 있긴 있습니다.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주연 먹죠. 공짜는 애누리 없지. 귀상? 설마 귀상? 줄차갈 수 있죠. 자, 산길, 전판에 산길 못 보셨으니까 잘 보시네요. 네. 일단은 줄차 한번 가서 마달라고 하기. 때려. 이게 3줄 오른쪽 줄로 상을 잡아야 됩니다. 중앙줄로 잡으면 막아 얘가 사망하기 때문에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일단은 네, 병 살려서 단단하게 갑니다. 다음 수는 뭐예요? 이렇게 밀어 올릴 수 있어요. 이건 좀 별로 강하진 않은 것 같고 좀 볼게요. 두텁게 보강. 자, 우삼줄도 잡아도 좋겠죠. 우삼줄. 자, 좋아요. 안궁하겠습니다. 차가 돌고 안궁할까 그냥 할까 고민하다가 그냥 할게요. 왼쪽에서 한번 승부. 전투의 핵심지로 좌진을 만들어 볼게요. 양프로 얘를 공략. 괜찮은 수예요. 사닫고 하포하고 쌍포를 토대로 이 좌변에 있는 차와 좌3줄 공략해 보겠습니다. 상이 병 때리고 차장 치면 그냥 궁 올라가면 대차잖아요. 대차. 대차. 지금 상이 병 때리고 양득할 수는 있겠네요. 양득할 수 있네. 부담스럽네. 양득 줄게요. 상이 병 치면서 양득하겠다라고까지 한다면은 양득 줍니다.
양득? 야, 양득 주는 건 상관이 없는데 포가 중포로 와서 이렇게 넘어오는 수가 있네. 그런 수가 있네요. 좋아요. 그러든가 말든가. 자, 포가병을 잡으면 차가 이렇게 올라서면은 중포로 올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요. 중포로 온다라는 거야. 여기서 쫓으면 중포, 이건 진짜 사파다운 꼼수로 갑니다. 중포 와야지. 중포 와야지. 안 와? 중포 오고 싶잖아. 아, 중포로 오면 그냥 전형적인 꼼수로 이렇게 풀을 띄우려고 그랬거든요. 씌우라고. 아, 요거 안 먹히네. 괴롭혀볼까요? 방풀이시면 조심하셔야 됩니다. 방풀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온다라는 거네? 아, 불편하네. 잠깐만. <laughs> 여기 오면 불편하네. 와, 이거 참 피곤하네. 아, 이거 참 뭔가 꼬이기 시작하는데? 이분이 전투가 세구나. 포진 봤을 때는 그냥 그런 동네 스타일, 동네 한 1인자 정도 되시겠구나 싶었는데 이 전투 능력은 이 정도면 전국구인데요. 사이즈가 있어. 자, 어? 아, 미쳤네. 야, 지금. 아, 이번 판 왜 이러냐. 야, 아, 지금 뭐 한 거야. 아니, 모르겠다 나도. 상을 죽였는데 잘 보세요, 여러분. 자, 한 박자 참겠습니다. 자, 포가 말을 때리면은 마가 포를 잡으면서 결국 포대 양마 교환 같지만 삼선마가 죽죠. 그래서 지금은 이 포의 궁성, 이게 얇긴 하지만 이걸 쳐야 돼. 이거는 지금 양마를 주고 포마를 잡는 그런 장면이죠. 그래도 이렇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바닥 상위 선수로 걸리고 좌변에 독돌도 걸려있죠. 아, 이걸 고민하면 안 되지. 그렇죠. 자, 일단 이렇게 승부를 좀 보긴 보겠습니다. 자, 점수는 리드, 형태는 약간 그지 같아. 마가 없고 상이 없고 뛰는 기물이 없으니까 안 좋아요. 우측의 병이 사실상 죽어있는 기물. 내려오면서 병을 걸 것인가, 포장을 뭐 칠 것인가.
돌아오면서 상걸기. 일단 뛰는 기물을 없애야 될 것 같아요. 포장을 치면 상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상을 어떻게든 제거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잡지 않더라도 머리에 누르고 있어서 이제 가치를 떨어뜨려야죠. 멍군 장군. 아, 빠져나가겠다 이거네. 일리가 있네. 아, 이상 부담스럽네요. 자, 양포 궁성에 자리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2.5점 리드인데 양포에 3병밖에 없어서 이거 거의 뭐 무조건 시달리는 장면인데 그냥 대체할게요. 좋아. 불리하죠. 기물 조합이 남은 게 불리한데 이 3병이 붙으면 할만하거든요. 3병이 붙으면 돼. 붙으면. 쫓아주고. 그렇죠. 상대 마포대 안 할 거란 말이야. 모아주고 붙으면 됩니다. 교환해야죠. 교환을 안 해요. 또 당겨주고. 장군 있나요 지금? 좋아요. 일단은 장군 맞으면 안 좋죠. 이제 기물 조합이, 자, 일단 중앙으로 이게 수비해야 돼. 수비. 병들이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당겨주고. 버티기 버티기 버티기. 아이, 불편하네. 아, 이거 공격할까 나도? 아, 지금 양득한다라는 거구나. 아, 양득은 줄 수 없지. 어떤 전략으로 가야 될까요? <laughs> 200수 전략 버티기로 가야 되나? 지금 아직도 90수나 남았는데. 버티기 버티기.
너 졸 어떻게 하려고? 자, 일단 졸 주세요. 아, 위로 올릴 거였나 보나. 상이 들어오는 수가 있네. 이거는 교환하겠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하니? 독병이라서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느낌적인 느낌으로 이거 버티기 가능해. 버티기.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병이 안 죽는다라는 가정하에 상포대만 안 되면 되겠죠. 병이 죽으면 기물 교환이 되면 안 되니까. 자, 이거 나 공격해야겠다. 안 되겠다. 쌍포 힘을 한번 발휘해 볼게요. 자, 얘가 죽어도 0.5점이 리드긴 하는데, 자, 이건 간다. 공격하겠습니다. 빠꾸가 어딨어요. 지금 이기고 있는데. 병사대 하면은 3.5점 리드니까 너무 평안하죠? 계속 장군 치면서 수까지 늘려줍니다. 다시 쓸어주고 다시 쓸어주고 세 번까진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반복수 한번 해주는 거지. 다시 넘어서 언제라도 나중에 때릴 수 있도록. 마가 이탈하는 순간 포사타가 가능합니다. 야, 응? 나중에 장군 맞긴 싫어요? 아, 잘 두시네. 마가 이탈하길 기다렸는데 두세요. 아, 아까 90수 남았었는데 이제 한 50수밖에 안 남았어요. 쉽지 않죠 지금. 그냥 뭐 세워라 내어라 왔다 갔다 말고 할 게 없어요. 아이고, 살려주고. 여기 살을 제가 띄우면 안 돼요. 띄우면 상장에 병이 죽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멍군.
쫓기. 원위치. 아, 아직도 44 남았네. 이제 초에서는 20번, 한에서도 20번. 쫓기. 외통수니까. 어? 잠깐만. 잡으면 포다리가 일단 끊긴단 말이야. 아니, 안 잡는 게 당연한데 잡고도 버틸 수가 있나 없나 이제 이거 궁금해서 생각 한번 해보는 거예요. 먹어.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럴 때 이제 이런 거 잡으면서도 이게 이런 기물에서도 떠 있는 이 포를 살릴 수 있을까 없을까 이제 한번 해보는 거죠. 지켜주고 한 박자 두 박자인데 한 박자 내려오는 순간 살을 올리면 돼요. 그렇죠? 살을 올려도 되고요. 아, 지금 아, 마장 <gasps> 어떻게 마장 있네. 아, 이 명군까지 해야 돼? 이 마포 나오면 제가 왜 상을 잡았냐면 우리가 이제 보통 이렇게 마포 나오면 기권하거든요. 대삼능이라고 해서 큰 기물이 3개가 있으면은 왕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진행을 시키고, 이렇게 2개 나오면은 왕을 못 잡기 때문에 보통 이제 기물이 조합이 포기를 하기 마련인데, 멍군 절대 질려야 질 수가 없는 기물이죠. 이거 밀어도 이포 살 수 있을까? 좋아. 아, 좀 부담스럽긴 한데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전빵으로 가라고요? 희망고문. 자, 포다리는 만들어주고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하지만 쉽지 않죠. 좋아. 하나는 중포, 하나는 삼선.
이 정도면 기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마포대를 해도 안 되기 때문에 아니, 기권해야지 이거는. 여기서 그럼 마포대를 하면서 4까지 더 먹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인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내가 총 맞지 않은 이상 말이 안 되는 거잖아. 드세요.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넘어갈게요.